안녕하세요. 아공키공입니다. 오늘은 여기 앱에 Create Image 나머지를 배워볼 건데요. 이제 이미지를 연장하는 것, 그리고 상품샷을 찍어내는 것, style image, stylized image로 스타일 변경하는 것, Vary로 다른 스타일 만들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tend 먼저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내가 확장을 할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에셋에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션 누르면 우리가 만들었던 영상 이미지가 있다고 했어요. 그대로 가지고 오고 이 사진을 구 대 십육으로 변경해달라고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프롬프트가 optional이에요. 여기에 이 연장되는 부분에 무엇이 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generating을 해서 이런 식으로 extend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현재는 십육 대 구, 구 대 십육, 일 대 일, 사 대 삼, 삼 대 사, 이십일 대 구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연장을 하니까 여기 위에, 위아래에 이제 건물, 공간 느낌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굉장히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 사진 그대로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이 thumbs down으로 피드백을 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트를 눌러서 favorite 사진으로 관리를 하실 수 있고 share로 남들에게 공유하거나 다운로드 하실 수 있고 다운로드를 하실 경우에는 PNG 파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Use in image를 누르시면 이걸로 reference, 이 이미지를 reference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미지로. 그리고 이 비디오를 누르면 reference video로 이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see more 눌러서 production shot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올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광고 사진을 만들 수 있고 preset도 있고 여기 입력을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상품에 대한 샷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가진 상품 사진이 없어서 사진을 올렸는데 이제 고양이랑 같이 있는 사진을 올렸어요. 그래서 고양이를 없애고 스크래처만 방 인테리어에 놓인 느낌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yled at home 클릭을 해주고요. 여기에 없는 거는 여기에 묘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델은 오 코인짜리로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비율은 구 대 십육으로 맞춰주고 Generate 눌러주겠습니다. 내 상품을 가지고 와서 만들 수 있다는 게 특이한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고양이를 없애고 이 인테리어 방에 이렇게 스크래처를 놓아 주었습니다. 굉장히 여기 끝에 부분까지 살려서 잘 만들어 준 것 같네요. 이 위에 고양이가 올라와서 사용하는 느낌을 만들어주면 더욱 좋겠죠. 이런 식으로 내 상품을 그대로 들고 와서 사용을 할 수 있다, 사진을. 사물도 없앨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제 See more 누르셔서 Stylize Image를 눌러줍니다. 이 Stylize Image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다른 스타일로 변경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지를 올렸을 때 그 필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의 필터로 이거를 변경을 할 거냐. 이제 가지고 있는 광고 이미지를 광고를 하고 있는 모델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스타일을 변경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걸 클릭해 주셔도 되고요. 또는 이제 입력을 해 주셔도 됩니다. 어떤 스타일로 변경을 할지. 쓰리디 캐릭터 스타일로 변경해 달라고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변경해 줄 수 있고요. 이미지 개수 선택할 수 있고 preset on off 하실 수 있습니다. Generate 눌러줄게요. 그럼 여기 밑에 생성이 되게 되고요. 엄청 빠르게 생성을 해줍니다. 이제 쓰리디이다 보니까 옷은 그대로 두고 얼굴만 변경을 약간 해준 것 같아요. 캐릭터화로 이제 변경을 해주기도 한다. 이제 마지막 Vary입니다. Vary도 결, 같은 결과물을 다르게 다른 버전으로 바꾸어 주는 건데요. 이 Vary의 효과를 보시려면 일단 우리가 이미지를 하나 들고 오고요. 이 상태로 select what you'd like to change 라고 합니다. 얘를 뭘 바꾸고 싶냐는 거예요. 이 사진에서 여기 보시면 subject pose라고 되어 있죠. 이 사람의 포즈를 변경하시는 거고요. 배경을 변경하고 옷차림을 변경하고 아트 스타일을 변경하고 컬러 색상 등을 변경을 하고 카메라 앵글을 변경을 하거나 나를 놀라게 해줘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다 해보지는 않을 거고요. Surprise me랑 subject pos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즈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포즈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generating을 누르게 되면 한쪽은 허리를 짚고 한쪽은 곰돌이를 건네주는 포즈를 만들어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Surprise me를 눌러서 프롬프트를 입력하지 않고, 프롬프트는 optional입니다. 여기서는 이게 내가 선택을 하지 않게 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변경을 해주게 돼요. 우리 generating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보시면 한쪽은 허리에 얹고 한쪽은 곰돌이를 제 쪽으로 뻗고 있죠. 이제 고개도 살짝 숙였습니다. 카메라를 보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변경이 잘 됐고요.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이 surprise me라고 했어요. 제가 이걸 좀 놀랍게 해줘 하니까 이 사람이 염색을 하고 선글라스를 끼고 강아지를 안고 있는 걸로 바꿨네요. 곰돌이를 강아지로 변경을 했고 배경도 바꿨고 지금 뭐뭐 들어간 거냐면 이게 일단 포즈가 들어갔고요. 옷차림 변경을 했고 배경 바뀌었고요. 컬러 팔레트가 들어갔는지는 조금 애매합니다. 카메라 앵글은 그대로 두고 있고 아트 스타일도 현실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아마 lightning도 한번 들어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변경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우리 이미지 템플릿화 되어 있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비디오 기능들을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